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이 세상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고 앞으로 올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 14절 말씀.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하려 함이라.
하지 않게 우리가 예수 안에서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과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같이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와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 역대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과 전도서, 아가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과 아모스, 오바댜, 요나와 미가와 나훔과 하박국, 스가랴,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와 마가복음, 누가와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 고린도 전후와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 디모데 전후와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계시록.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 성경은 66권. 하나님 말씀이니 날마다 읽고 날마다 배워 마음에 새기자.